그 다음에 부주가 나온 거는 요건 누가 붙인 거라고요? 정민정이 붙여서 4배로 한 거지. 근데 여기는 저 한두 대목만 붙였지만 뒤에는 많이 붙였지. 자, 부주 뒤에 정자왈. 정자가 얘기한 것 중에 이런 종교성을 갖고 얘기한 게 바로 뭐예요? 무불경이 있어. 아까 경을 뭐 한다 그랬어요? 경을 애하고 틀린 거는 경은 사랑에다 플러스 뭐까지? 존경. 그것까지 들은 게 경이거든. 공경. 그래서 그 논어 공자 있었을 때에는 전부 다 그걸 강조해요. 이 경의 자세를 갖고 일관되게 행동하는 게 예야. 그 예는 그냥 인간의 의식이 아니에요. 천리가 드러나고 천명이 드러난 거예요. 거기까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그 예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예요? 무불경이에요. 시경을 이런이 폐지하면 뭐예요? 사무사후. 이거 좀 정리하면 그래요. 사무사. 이건 무불경. 무불이라는 걸 일부러 쓰는 건 뭐예요? 강조, 단순한 강조가 아니에요. 지속성에다 얘기하려는 거예요. 한 번만 경하고 마는 게 아니라 경하지 않을 수가 없어. 지속성에다 거기는 어디까지 있어요? 자발성까지 들어간 거예요. 단순한 강조가 아니라 지속성과 자발성이 있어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순간도 경하지 않은 적이 없어. 어떤 면. 예, 경은 그래서 종교성이 들어가는 게 있어서 하늘에다 주로 많이 써서 경천. 사람 관계에 쓸 때는 애인 그렇게 많이 쓴다고 천주교에서 그 경천애인이 그거거든. 사람 관계에는 애를 쓰고 하늘 관계에는 경을 쓰자 이거지. 경천애. 그게 그런 뜻이에요. 무불경이면은 가히 대월상제가 된다. 그 경의 자세로 살면 알고 보면 그게 종교 차원까지 같이 연결되는 거라 이거예요. 그 다음에 구산양씨가 말하기를, 구산양씨가 있네요. 요거는 양씨라는 사람이 이제 자꾸 나와요 이제. 양씨는 누구냐면 정자의 4대 제자 중에서 으뜸되는 주자 중에 하나예요. 양씨. 양씨. 떼시자. 알겠죠? 호가 구산이기 때문에 구산양씨라고 그래. 구산양씨. 정자가 본래 형이 일찍 죽고 저 밑에 동생 이천이 70세까지 사니까 20년을 더 살지. 그래서 제자들이 전부 다 이천으로 다 모듬이 돼요. 그래서 정씨 형제는 이정이라고 그래 그냥. 전부 다 뭘 강조했냐면 이거 강조한 거지. 이거. 저기 전에도 얘기했지만 주렴계는 태극을 강조하고 장행거는 기를 강조하고 소광전은 수를 강조했지만 정명도 정이천은 전부 이를 강조했거든.
그리고 주자가 그걸 전부 집대성해서 그래서 송대 유학을 집성하지. 근데 이 핵심은 정자의 영향이 제일 크지. 그래서 정주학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송대 유학을 주작 그러면 주자가 집대성한 걸 얘기한 거고, 가장 영향을 준 사람이 정자이기 때문에 정주학이라고 그러고, 정주학의 핵심은 이학이거든. 이학. 이를 강조한 거예요. 근데 이 이를 강조한 사람 중에 이학의 대표적, 정자의 제자 중에 대표적 인물이 양시, 누구예요? 네 사람. 그거 자꾸 나오니까 이제 그것도 알아둬야 돼요. 양시, 이름으로다가 얘기하면 구산양, 호는 구산이고 이름은 양시지. 그 다음에 또 누구야? 그냥 한글로 써놔요. 사량자. 사량자. 호는 상체, 지방, 지명을 써서 상체 사시지. 감사할 사자 있잖아요. 사양자, 착할 양자에다가 사람 인변에 도울 자자, 왼쪽 자자 쓴 거 있잖아요. 사량자. 그 다음에 누구야? 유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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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대림. 예, 네 사람. 양시, 사량자, 유초. 그 다음에 누구야? 여대림. 여대림. 네 사람이. 근데 그 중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사람이 양시가 제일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누구야? 사량자가 제일 많이. 2대 제자를 줄인다면 사량자, 양시야. 굉장히 그 명도 선생이 좋아했는데, 저 남쪽으로다가 선생님한테 배우다 내려가니까 내 도가 저 남쪽으로 간다고 막 그 감탄하고 그 저기 했던 그 얘기 듣고, 저 양씨는 또 저 뭐야 나중에 다시 올라와 갖고 이천한테 배우지. 그때는 명도 선생님 돌아가신 뒤에는 이천한테 배우는데 그 정문입설이라는 유명한 그 고사가 있어요. 정문입설 들어보신 적 있어요? 저기 형 정명도는 굉장히 포용력이고 따뜻한 기운이 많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봄 기운이 많은 거라면, 이천 선생은 논리적이고 분석적이고 축이 아주 가을에 그 날씨 기운이 많은 사람이 그 이천이거든. 논리적이고 분석적이에요. 근데 제자들이 얼마나 나중에 이천 제자가 된 뒤에는, 그러니까 저 이천 형하고 명도와 이천이 같이 있을 때는 제자들이 다 명도 쪽에 가 있었어요. 동생보다는. 그래서 MT 가면은 신발이 이천 선생님 앞에는 없어. <laughs> 전부 명도 선생한테, 명도 선생하고 있으면 훈풍과 갖고 좋거든. 왕도 좋아했어요 그때. 그랬는데 죽고 난 뒤는 어쩔 수 없이 다 이천으로 갔지. 근데 이천 선생은 엄격하거든. 어렵거든. 그런데 하필이면 밖에 선생님한테 왔더니만, 아, 선생님이 마침 참선을 하는지 뭐 낮잠 주무시는지 하여튼 그러고 있으니까 그냥 밖에서 서 있은 거야. 선생님이 기척을 알고 일어날 때까지. 근데 눈이 와갖고 여기 꽉 찼다는 거야.
그 정자가 이천이 자꾸 나와 보니까 눈이 많이 왔는데 그 제자들이 서 있는데 그 여기까지 서 있는데 있으니까 왜 진작 얘기하지 그러자고 이제 얘기했지만 그건 은연중에 정이천의 그 예를 들면은 엄격성, 제자들이 그걸 감히 범지 못하는 모습의 상징성으로, 그래서 그걸 정문 입설이라고 그래. 그래서 정이천에서 지금 생가가 남아 있어요. 낙양 가면은 가보니까 정문 입설처가 거기 저 뒤에 그 정자 밑에 세워져 있어요. 어쨌든 그 사람이 양시야. 굉장히 그 아주. 어쨌든 양시의 얘기를 좀 들어보지. 뭐라고 그랬어요? 구산양시왈 도는, 그래서 양시로 해서 요것이 나중에 나종원으로 해갖고 이통으로 내려와서 요게 어디로 내려오냐면 주자로 내려와요. 그러니까 주자의 정통 스승 계열의 양시가 있어요. 요 사량자 쪽으로 내려가면은 요게 장남원 계열로 넘어가요. 그래서 약간 그게 틀려. 어쨌든 구산양시가 말하기를 도는 무현미지관이니, 도라고 하는 건 현미의 사이가 없어. 아까 은미할 미자를 많이 썼는데 사실은 일반 사람이 볼 때 은미에서 안 보이는 거지 깨달은 사람이 보면 다 드러나 있어. 그러니까 요거는 현미 무관이, 도라고 하는 것은 요건 인간의 도고 인간이 사는 그 진리가 다 어디에 있어? 이 저 현실 속에 다 구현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기독이 바로 제일 좋은 방법이 뭐야? 없어도 안 본다고 해도 자기가 자기 양심대로 사는 게 신기독이거든. 하늘이 있다고 생각하고 사는 게 신기독이거든. 군자가 대단히 높은 거는 딴 사람이 못 따라가는 건 뭐야? 남이 안 볼 때도 똑같다는 거거든. 딴 게 없어요. 볼 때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 볼 때도 한결같거든. 부동이 신이야. 그리고 보지 않아도 실천해. 그게 신독이거든. 그래서 신독이 바로 소위 대월제천이라. 요 시경에서 하늘을 마주 대하는 게 대월제천입니다. 대월제천. 마주대해서 이렇게 보는데 하늘이 딱 내려 상제 입녀라는 걸 아는 거야. 그러니 요 대월제천이 바로 신독이, 대항로 중용에 있는 신독이 그거다. 그러기 때문에 시경에서 물이 물을 우라고 한 것이야. 물이 물을 낸 거 아까 의심하지도 말고 뭐해? 걱정하지도 말. 하나는 의심, 걱정이지. 상제가 어떻게 하는 거야? 너에게 임한다고 얘기한 거다. 그러니까 상제 입녀가, 입녀라는 그 종교적 생각이 나중에 도덕적 그 하나의 덕목으로 얘기한다면 딴 말로 바꾼다면 신독이다 이거지.
그렇게 이해하면 돼. 그렇지만 그 다음에 하나를 좀 더 보시죠. 두 번째 시경 인용한 거예요. 시로 쓴 세 번째가 되겠지만 위에 두 시는 비슷하니까 묶은 거고. 시왈. 요때 시는 이 시경 대하에 탕지습에 들어가 있는 탕에 관계된 시 모아놓은 10개 시 중에서 억편의 시야. 이거는 누구냐면 옛날에 천자를 도와줬던 사람, 무공이라는 사람이 있어. 위무공. 제후인데 위나라의 땅을 보여준 제인데 천자를 도와줘서 이제 와서 훌륭하기 때문에 그랬던 사람이 위무공이야. 문왕무왕의 왕이 아니라 왕은 천자고 공우백자남은 제후니까 위무공. 이 사람이 대단히, 이 사람은 말이야 나이가 95세 될 때까지도 공부하고 배우고 수양하고 그랬어. 그래서 후대에 다 칭송하는 거예요. 나이가 많을수록 더 배워. 그 대단한 거예요. 아무나 못해요. 그리고 그게 누구냐면 논어에서 보면 공자가 볼 때는 거백옥이라는 사람이 같은 거예요. 거백옥이라는 사람이나 위무공이라는 사람이나. 근데 이 위무공은 아주 서주시대 때 있었던 인물인데 워낙 훌륭해갖고 그 사람을 찬양하는 시가 억편의 시야. 그래서 옛날 선비들은 전부 다 억편의 시를 꺼내갖고 화답을 시작해. 그러니까 자주 인용했던 시지. 자, 그러면 그 시에 한번 내용 하나를 여기 뽑았네. 요거는 일반 사람하고 비교해서 군자가 취하는 태도를 얘기해서 남이 안 볼 때도 한결같이 잘하는 걸 얘기한 거예요. 나중에 신독이라고 얘기했지만 여기서는 불개우 옥루라는 얘기를 해갖고 옥루에서도 부끄러움이 없다는 유명한 얘기가 나와요. 그 대목이에요. 아, 본문만 잠깐 보고 다음에 저기 하죠. 시우군자 하라. 여기. 요 시경의 내용이 오늘날 해석하고 많이 글자가 틀려서 좀 요거는 시, 요거는 봐라, 본다. 뭐를, 이자는 너희 자야. 우자는 벗삼을 우자야. 네가 너의 군자, 군자는 옛날에는 훌륭한 사람 인품까지 가진 사람을 군자라 그러지만 예, 아주 고대 올라가면 지위가 높은 사람을 군자라고 얘기해. 그냥. 그러다 나중에 지위도 있고 덕도 있으면 그 진정한 군자가 또 되고 보완된 거지. 네가 그 위에 상거 관리자, 높은 관리하고 새기는 걸 볼 때, 그러니까 사람 새길 때 어떻게 해요? 아, 집유이안하갖고. 집유이안이라는 건 뭐야? 이 집자가 화할 집자야. 화하다. 아, 집자가 많이 나와요. 유는 부드럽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얼굴색을 부드럽게 하고 편안하게 하는 거를 집유라고 그래. 그래갖고 이안, 너의 얼굴을. 무슨 얘기예요? 아주 귀한 사람 만나려면 뭐부터 해? 화장부터 하잖아. 거울부터 보잖아. 뭐를? 하자가 있나, 외모상. 그게 바로 얼굴도 내가 제대로 하자가 있나 이렇게 보는 게 집유이안이야.
그래갖고서 집유이안을 다듬어서 뭘 하라는 거야? 불가유건가. 불가유견인 거는 불가가 아니라 하야예요. 어찌 하자가 같은 글자에게. 어찌 힘, 건자는 허물 건자입니다. 어찌 허물이 있지 아니한가 해. 그러니까 뭐야? 집유이안을 해서 네 얼굴을 보면서 혹시 허물이 있지 않은가 이렇게 가다듬는다 이거지. 요게 이제 보통 사람들이 이제 훌륭한 사람 만날 때 태도인데 그 뒤가 더 중요해. 그런데 그 사람을 만날 때만 그런 게 아니라 상제이실한데도, 상제이실이라는 건 생각할 상자, 제2실, 너의 방에 있는 데를 보는데, 그 얘기는 뭐예요? 남과 만나고 조정에 나올 때만 그 가다듬는 게 아니라 혼자 있는 네 자리로 다시 돌아간 걸 보니 항상 불개우 옥루라. 항상 혼자 있어도 어떻게? 불개우 옥루. 이 옥루라는 게 바로 그 집을 지으면 옛날 서북쪽에 신과 만나는 그 방, 자리, 이 공간을 옥루라고 그래요. 옥루에서도 부끄러움이 없다는 얘기가 참으로 많이 후대에 인정하며 신독처럼 많이 인용되는 문구예요. 불개우 옥루라. 옥루. 그러니까 옥루에서도 부끄러움이 없는 모습이다. 그러면서 항상 어떤 자세로다가 있느냐. 여기 무왈. 그러니까 이런 걸 볼 때 뭐뭐라고 말하지 마라. 그 얘기예요. 무왈. 여기 무자는 없을 무자가 아니라 말라. 말물 금지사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비연이라고. 비연이라는 건 뭐야? 불연이라고. 불연. 드러나지 않았다고 해서. 밖에 여러 사람하고 만나지 않았다고 해서 막여 운구라. 내가 운구, 이룰 운자, 볼 구자야 이게. 내가 마음대로 말하고 보고 보는 이가 없다. 막여 우는 요거는 여자가 불현이라 내가 마군 뭐뭐라고 말하지 마라. 뭐라고? 이 구자가 보는 사람이 없다라고. 비연이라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보는 사람이 없다고 말하지 마라 말이야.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보지 않는 것 같지만 하늘은 이미 상제는 널 보고 있다는 거 알아라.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걸 몸으로 행동한 게 불개우 옥루거든. 진정한 공자는 그랬어. 그러니 신지격사 불가 탁이연. 하늘이 신으로 바꿨네 이게. 상제가 신으로 바뀌었어요. 신이 격, 격자는 이를 격자예요. 격. 신이 이르는 것을, 요 사자는 어조사로 해석해서 해석을 안 해도 돼요. 탁은 요건 헤아릴 탁자예요. 신이 이르는 걸 헤아리지 못할지언정.
사, 이것도 사도 해석 안 해도 돼요. 하물며, 하물며 신자입니다. 사신 가역사. 요 사자가 솔사자가 아니라 요 때는 실을 역자예요. 실을 역. 실을 역자로서 그 사자가 솔사도 있고 실을 역자도 있습니다. 싫다고 얘기하지 마라. 그 얘기예요. 다시 보세요. 신이 격사 불가 탁 이연정. 그러니까 탁 이연정. 그러니까 하늘이 그 너에게 임하고 있는 거 내리는 걸 헤아리지 못할지언정. 고증하고 논증하고 확증은 못할지언정. 뭐를 해요? 탁살이요. 그러니 하물며 이거를 싫어할 수 있으리요. 싫어할 수 있겠는가? 그 얘기. 그래서 요 시경의 내용의 핵심은 아까 뭐를 얘기한 거예요? 위에는 상제 임려에다 초점을 둔 거지만 두 번째는 뭐예요? 불개 옥류에다 초점 둔 거예요. 위에는 상제가 임려하니까 뭐야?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그 얘기고. 그죠? 의심하지 말고 그리고 걱정하지 말라고. 그 다음에 요 시에서는 뭐를 한 거예요? 불개 옥류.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옥류에서도 부끄러움이 없도록. 그러니까 여기 남이 안 볼 때 잘한다는 게 그거예요. 유학은. 보는 데만 잘하는 게 아니라 안 볼 때 잘하는 거예요. 본문의 내용이. 자세한 내용의 요 보충 얘기는 그 주에 나오는 내용은 다음 시간에 할 수밖에 없네요. 그죠?